포터블 램프란 선이 필요 없는 충전식 조명입니다. &Tradition의 Setago. Setago는 이천십구 년에 출시된 제품입니다. 소재는 폴리카보네이트와 황동. 저 금색 버튼이 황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저 버튼을 터치하면 dimmer 수준이 백 퍼센트, 칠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로 조정이 됩니다. 클래시커와 새로운 디자이너의 제품을 함께 생산하는 덴마크 브랜드 &Tradition. 디자이너는 하이메 아욘. 이분이 프리츠 한센의 이케바나 꽃병도 디자인했네요. 풀 충전은 여덟 시간이 걸리고 충전이 다 되면 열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다네요. 색상은 세 가지, Nude and Forest, Lust and Thunder, Twilight and Sand가 있어요. 가격은 팔십오에서 백 유로대, 십삼만 원 정도인데 한국에선 십팔만 원 정도에 팔고 있는 것 같아요. &Tradition의 Flowerpot vp nine. 베너 판톤이 디자인한 조명 Flowerpot의 portable 버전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디자인된 클래시커죠. Flowerpot은 브이피 원에서 브이피 나인까지 다양한 용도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대부분은 &Tradition에서 판매 중이고 천장등, 탁상등, 벽등, 스탠드등 등등. 이 중 브이피 쓰리가 이 모델과 똑같이 생겼어요. 더 크고 유선입니다. 색상은 열한 개. 모자 위에 있는 스틸 버튼을 터치해 백, 오십, 이십으로 밝기를 조정합니다. Setago와 마찬가지로 여덟 시간 충전하면 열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정가는 이백 유로, 할인 시 백팔십, 백삼십 유로 선에서 구매가 가능해요. Louise Poulsen의 Pantella Portable. 디자이너는 또 베너 판톤. 천구백칠십일 년에 디자인돼서 미니는 이천십육 년에 출시됐어요. 판텔라 모델들 중 가장 작은 사이즈. 아래 버튼이 dimmer로 작동하고 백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십 퍼센트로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색은 오팔 한 가지. 우산 모양 부분이 모두 빛을 반사해서 다른 램프들보다 더 밝은 편이에요. 풀 충전에 걸리는 시간은 나와있지 않은데요. 풀 충전 시 다섯 시간이 사용 가능하다고는 나와 있습니다. 정가는 이백 유로, 할인 시 백구십 유로 정도에 구매가 가능하기는 한데 이 제품은 할인을 잘 안 하네요.
Hay PC Portable. 이천이 년에 디자이너 듀오가 설립한 Hay. 이케아와의 협업이나 위트 있는 액세서리로도 유명한데요. 젊은 피트라 플러스 이케아라고 부르고 싶어요. vivid한데 차분한 cool tone 컬러칩이 패션 브랜드 코스랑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PC Portable로 돌아와서 이 제품은 프랑스 디자이너 피에르 샤팡이 디자인했어요. 소재는 폴리카보네이트, 튼튼하고 방수도 가능해서 아웃도어용으로 제작됐어요. full 충전 시 여덟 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전원과 dimmer 역할을 하는 터치식 버튼이 바닥에 있습니다. 컬러는 화이트, 카키, 블랙, 그리고 새로운 컬러 조합인 ocean green, sky blue, dusty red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가는 팔십오 유로, 할인 시 칠십칠 유로 정도. Flos의 Bellhop table. Flos는 이탈리아 조명회사입니다. Bellhop table은 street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수프림과의 협업으로 알려졌을 것 같아요. Bellhop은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성화를 디자인한 사랑받는 디자이너 듀오 에드워드 바버 and 제이 오스커비가 만들었습니다. 이 Bellhop table은 이천십육 년에 오픈한 런던 디자인 뮤지엄의 레스토랑 테이블에 올릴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호텔의 bellboy가 쓴 높고 원통형의 모자가 모티브라고 하는데요. Flos에서의 판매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의 포터블 램프가 마이크로 유에스비로 충전하는 반면 이 모델은 유에스비-C로 충전합니다. 그래서인지 다른 제품들에 비해 독보적인 지속시간이 눈에 띄는데요. 세 시간 충전으로 이십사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소재는 폴리카보네이트, 실내용입니다. 컬러는 여섯 가지. Yellow와 gray blue는 이천이십 년에 출시됐습니다. 백, 칠십, 삼십, 삼 퍼센트로 사 단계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삼 초간 버튼을 눌러 삼 퍼센트의 조명을 켜두는 night shift 모드도 있네요. 충전 정도를 세부적으로 알려주는 엘이디 lighting이 존재하고요. 세심한 부분들이 잘 준비되어 있다는 느낌이 드는 제품입니다. 정가 이백십오 유로, 할인 시 백칠십, 백오십 유로에 구입이 가능한데요. 자세히 찾아보고 나니 제가 이걸 왜 안 샀는지 너무 후회되네요. 한국에서 직구하면 이십오만 원 정도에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kartell의 Battery. kartell은 이탈리아의 칠십 년 된 가구 회사입니다. 투명 플라스틱 소재로 된 가구들을 처음 만든 곳이죠. 네이버에 의자로 검색하면 이름 없이 팔리는 가구들의 원본이 kartell 제품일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마스터와 고스트, 수납장들 어디서 본 적이 있는 이천십오 년에 출시된 kartell의 대표 제품 Battery. kartell의 브랜드 이미지가 잘 드러나는 디자인인데요. 페루치오 라바이니가 디자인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kartell에서 일해온 거의 하우스 디자이너죠. 전면이 아크릴인 모델, 몸통이 메탈인 모델 두 가지가 있어요. 투명 모델에서는 crystal, amber, blue, smoke gray, green, plum 컬러가 있고 메탈 모델에서는 metallic gold, 크롬 모델이 있습니다. 모두 야외 사용에도 적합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크리스탈 커팅을 한 듯한 전등갓의 모양이 매우 아름다운 제품입니다. 뾰족한 모양들로 퍼지는 빛번짐이 너무 예쁘죠? 소재는 가볍고 튼튼한 투명 아크릴입니다. On off 스위치는 바닥에 위치하지만 터치로도 램프를 켜고 끌 수 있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다른 포터블 램프들과는 다르게 dimmer 기능이 없습니다. 팝하고 화려한 분위기와 잘 어울릴 것 같은 램프입니다. 지속시간은 여덟 시간, 정가는 백칠십삼 유로, 메탈 모델은 이백 유로입니다. kartell의 Space. 모 포켓몬을 연상시키는 램프 Space. 시애틀의 스페이스 니들이라는 타워를 모티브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디자이너는 아담 티하니. 주로 호텔 인테리어를 디자인하는데 흥미롭게도 서울 조선호텔 수영장을 디자인한 경력이 있네요. 소재는 투명 아크릴과 메탈 코팅한 플라스틱. 제품은 실내용, 야외용으로 나뉘는데 실내용은 metallic gold, chrome, metallized copper, 티타늄 네 가지 컬러가 있고 실외용은 크롬 컬러 한 가지. kartell 공식 홈페이지 기준으로 실내용이 이백이십사 유로, 실외용이 이백이십팔 유로로 오천 원 정도 더 비싼데요. 기타 가구 편집샵 할인가로 구매하면 이백 유로대에도 구매가 가능하네요. 텐바이텐에서 사십만 원대에 판매 중입니다. marset의 Dipping light. marset은 스페인의 조명 브랜드입니다. 디자이너는 조르디 카누다스로 이천십팔 년에 출시되었습니다. 조르디 카누다스는 이 Dipping light 시리즈를 만들었는데요. 원만 있는 펜던트 등, 선이 달린 스탠드 등, 벽등, 이 포터블 램프와 같은 시리즈입니다. 원통형 메탈 body에 hand blown된 유리가 올라가 있는 단순한 형태입니다. 유리가 삼 단계로 다양한 컬러에 적셔져 있어요.
몸통은 브러쉬질된 brass 혹은 무광 graphite 중 선택. 전구의 색은 white, blue, green, amber, pink, black 선택이 가능해서 선택지가 열두 개입니다. 아래 받침대는 넓은 원형 납작한 magnet으로 별매입니다. 빛의 세기는 스위치를 눌러서 백, 오십, 이십오 퍼센트 세 단계로 조절할 수 있고, 배터리는 가장 밝은 빛으로 켜두면 다섯 시간, 오십 퍼센트 세기 시 열 시간, 이십오 퍼센트 세기 시에 이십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정가는 이백구십육 유로. 할인하는 곳은 찾지 못했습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 중에 최고가네요. 한국에서는 두오모에서 정식 수입 중입니다.
Dream stop, ticking clock. I walk away from a sunless room. Windless night, moonlight melts my ghostly shadow to the lukewarm room. Night free dance of fleeting sword reminds me that I still live.